안녕하세요. 종로 삼가 금빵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여자친구와 커플링 하셨나요? 아니면 남자친구와 커플링 하셨나요? 이십 대 커플에게 가장 인기 있는 커플링이 바로 미녀와야수 커플링입니다. 지난번 매장으로 찾아와서 커플링을 맞추신 고객님의 예쁜 미녀와야수 커플링이 오늘 완성이 돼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미녀와야수 커플링입니다. 지난번 매장으로 찾아오셔서 구매해 주신 커플의 미녀와야수 커플링이 오늘 완성이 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십사 케이로 제작되었고요. 로즈골드와 골드가 섞여 있어 더욱 예쁩니다. 이십 대 커플에게 가장 인기 많은 디자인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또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커플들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예, 커플링 좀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 커플들에게는요. 나온 지는 좀 오래되었는데요. 아직도 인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이십 대에 해보지 않으면 언제 해보겠어요? 네, 이렇게 예쁜 캐릭터 반지를요. 삼십 대 가서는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요. 예, 그래도 소화해낼 수는 있습니다. <laughs> 예, 자세히 한번 꺼내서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런 모양입니다. 예, 왼쪽이 야수, 오른쪽이 미녀입니다. 야수같이 생겼고요. 미녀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아주 예쁩니다. 아이고, 이거 참 부럽습니다. 저는 이십 대 때 이런 걸 해보지도 못했거든요. 하기야 그때는 뭐 이렇게 예쁜 커플링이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말이죠. 전에도 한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구매하실 때 팁 하나 드릴까요? 예, 십사 케이와 십팔 케이에서 고민을 좀 하시는데요. 여자친구 입장에서 남자친구가 돈을 낸다. 예, 그러면 십팔 케이로 선택을 하시고요. 여자친구 본인이 돈을 내는 경우는 십사 케이로 저렴하게 네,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괜찮은 팁이죠? 네. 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저 야수입니다. 야수고요. 지금 입체적으로, 음, 위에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조립식 구조입니다. 예, 그리고 보시면 이 V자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바로 로즈 골드입니다.
영상으로도 색상이 구분이 되시죠? 네, 이 부분이 로즈 골드로, 이게 딱 기본 색상이죠. 물론 이제 색상은 바꿀 수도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예, 그리고 옆에는 예, 고객님들, 요게 이제 야수 반지에는 미녀의 이름을 예, 새겨 넣었고요. 어, 요거 이름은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좀 해드릴게요. 음, 혹시 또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네, 그리고 보시는 방향 오른쪽에는 음, 날짜를, 기념일을 넣었습니다. 네, 기념일을 보니까 거의 일 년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 옆에는 큐빅이 반짝반짝 예, 빛이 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다이아는 안 넣습니다. 그냥 큐빅으로 갑니다. 이런 패션 반지는 큐빅으로 가죠. 네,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예, 모퉁이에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볼륨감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음, 제가 끼웠을 때 한번 모양 보겠습니다. 예, 남자친구 호수가 큽니다. 사이즈가 이십일 호 나와서 제 손에, 장갑 낀 손에도 쏙 들어가네요. 네, 그리고 여자친구는 아이고, 호수가 엄청 작아요. <laughs> 육 호입니다. 육 호. 아이고, 애기 손이에요. 예, 이런 모양입니다. 꼈을 때. 이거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꼈을 때 한번 폭을 또 한번 볼까요? 작지 않은 반지죠. 이 폭이, 어, 십삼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미녀는 십이 점 이 밀리미터. 예, 결코 이게 작은 크기는 아닙니다. 예쁘죠? 예, 그리고 캐릭터 반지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음, 미녀와야수 커플링입니다. 지금 현재 십사 케이로 제작이 된 거고요. 예, 안쪽 한번 볼까요? 안쪽은 이런 모양입니다. 여기 이제 반막음, 뭐 스카시라고도 하는데요. 이거 전부 막으면 안 됩니다. 이거 조립구조라. 예, 가끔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안타깝게도 구조상 전체 막음이 안 됩니다. 예, 이대로 쓰셔도 크게 불편은 없습니다. 중량은 어떻게 되냐면요, 십사 케이로 해서 십일 점 이 그램 기본으로, 어, 해서 제작을 했는데요. 나왔을 때 보니까 십일 점 일육 그램으로 조금 빠졌어요. 한 이천 원이 빠졌네요. 네, 요거는 뭐 잔금에서 고객님께 이제 빼드려야 됩니다. 너무 예쁩니다. 네, 양쪽에, 에, 고객님들의 이름을 서로 바꿔 넣어서 남자친구의 반지에는 여자친구 이름이, 또 여자친구 반지에는 남자친구 이름이, 예, 서로 이렇게 우정과 사랑을, 예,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기념일 날짜를 넣었고요. 요 왼쪽 오른쪽은 뭐 원하는 대로 다 됩니다. 영어도 되고 한글, 또 한문, 네, 숫자, 예, 이런 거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예, 그리고 요 큐빅도, 예, 빼고 그냥 민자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뭐 취향에 따라서, 어, 큐빅 있는 거 싫다 그러면 큐빅 빼고 그냥 민자로, 예, 금으로 메꿔지죠. 음, 깔끔하게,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무늬도 없이, 예, 빼고 그냥 깔끔하게 해달라 그러면, 예, 주문하실 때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색상 선택 가능하고요. 물론 요거 십팔 케이로도 가능은 합니다. 현재 고객님은 십사 케이로, 예, 구매를 해주신 거고요. 예, 이거 뭐 고객님은 제가 말씀드린 팁으로, 어, 이렇게 하신 건 아닙니다. <laughs> 예, 두 분이 상의해서, 네, 십사 케이로 선택을 하신 겁니다. 예, 그리고 요 원본은 여기 옆에가 뭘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여기 준비해 놨습니다. 바로 요 모습입니다. 예, 똑같습니다. 예, 똑같고, 예, 왼쪽에는, 아, 여기 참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요. 예, 비스트, 예, 비스트 영어로, 예, 써 있고, 오른쪽에는 뷰티, 예, 영어로 이렇게 뷰티라고 써 있습니다. 예, 뭐 특별히 각인을 하지 않을, 않을 분들은 이렇게 그냥 원래대로, 예, 기본대로, 음, 해도 됩니다. 왼쪽에는 비스트, 네, 오른쪽에는 뷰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그냥 깔끔한 게 좋다 그러면 이니셜 다 빼고, 네, 그냥 아무 무늬 없이 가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요 미녀와 야수 커플링 시리즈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시리즈 한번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요 시리즈도 있죠. 이게 이제 미녀와 야수가, 예, 이렇게 무대에서 같이 춤을 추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예, 미녀와 야수는 로즈 골드로 되어 있고요. 예, 옆에는, 옆에 부분, 여기도 미녀와 야수 이렇게 영어로 비스트, 네, 뷰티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로즈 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잠깐 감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있죠. 여기 이제, 어, 신상이라고 하는 거죠. 제일 마지막에 나와, 나온 디자인입니다. 음, 이런 디자인입니다. 이게 좀 볼륨감이 있어 보이죠? 네. 이건 이제 취향에 따라서, 예, 선택을 하시면, 예, 예쁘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음, 전부 한번 껴볼까요? 제가 이거 샘플로 한번 껴보고, 예, 영상을 보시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꼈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네, 이렇게 이게 샘플 반지라 작아서 잘 안 들어가네요. <laughs> 네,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껴봤습니다. 중량들은 뭐 비슷비슷합니다. 예, 중량들은 비슷비슷하고 지금 현재는 이게 지금 다 십사 케이로, 네, 샘플이 제작이 된 겁니다.
너무 예쁘죠? 네, 이십 대 때 정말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커플링입니다. 네, 오늘은 고객님 덕분에 이십 대 커플에게 가장 인기 많은 커플링, 미녀와 야수 커플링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